영농 소식입니다. 제주산 브로콜리인 뉴탐라그린이 시험 재배를 거쳐 수확이 한창입니다. 크기나 상품성 모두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재배하고 있는 농가의 반응도 좋습니다. 문수희 기자의 보도입니다.
제주시 애월읍의 한 브로콜리밭. 색이 푸릇하게 익은 브로콜리가 밭을 한가득 메웠습니다. 농민들은 튼실하게 자란 브로콜리 수확에 한창입니다. 이 브로콜리는 지난 이천십칠 년 제주에서 새로 개발된 품종인 뉴 탐라그린입니다. 시범 재배를 거쳐 올해부터 본격 수확이 시작됐습니다.
어, 줄기도 두껍고 또 대도 두껍고 화래도 크고 그 색깔도 그런 대로 괜찮고 어, 저희 입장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.
제주 브로콜리는 십이월부터 삼월 초까지 수확하는 품종으로 노균병과 추위에 강한 장점이 있습니다. 기존 품종보다 무게가 삼십 그램 정도 무겁고 색이 더 짙은 것도 특징입니다. 제주 지역 브로콜리 재배 면적은 천육백여 헥타르. 생산량 역시 전국의 팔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지만 종자는 모두 수입산에 의존하고 있습니다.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주산 종자를 개발했는데 재배부터 수확까지 좋은 반응을 보이면서 외국산 품종 대체에 기대하고 있습니다.
매년 한 이십억 정도의 그 종자 판매 대금을 외화로 지출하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외화 유출의 낭비를 극복하고자 품종 육성 사업을 지난 십 년 전부터 실시를 했고 처음 만들어진 품종이 뉴탐라그린입니다.
제주도 농업기술원은 올해도 제주산 브로콜리 희망재배 농가에 종자와 기술 보급에 나설 예정입니다. 케이씨티비 뉴스 문수희입니다.